너 제주도에서 왔어?
왜요 왜요?
흑돼지 오늘.
땀 있어.
흑돼지.
형은 무슨 애요?
어?
형은 무슨 애예요?
무슨 뭐냐고?
무슨 아
어? 무슨 뭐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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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은 개요즘이죠, 개요즘.
야, 흔들려. 차 흔들려 지금.
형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마탄 환자입니다. 자, 오늘은 어디로 왔냐면 오늘 현대자동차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이제 오늘 공개한다고 해서 지금 남양주에 와 있는데, 오늘 한번 좀 디자인이 확 바뀐 풀 체인지라고도 해도 과언이 아닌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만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아반떼를 소개합니다.
우와, 뒤 봐봐. 삼각지로 잔 아반떼들이 <laughs> 일렬로 쫙 나열해 있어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시승하기 전에 지금 아반떼들이 쫙 서 있는데 컬러별로 지금 다 서 있어요, 여기 주변에. 아, 어떤 녀석으로 볼까? 자, 여러분, 아반떼 뉴 라이즈가 아니라 아유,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버전을 지금 보고 계신데, 이제 하, 처음에는 사진으로 봤을 때 굉장히 뭔가 좀 어색하고 뭔가 하, 적응하기 힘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또 적응을 하면은 이쁠 것 같은? 자, 일단 후면을 보면요, 어, 트렁크에 있던 그 번호판이 이제 범퍼 아래로 내려오면서 범, 어, 번호판 있던 자리에는 아반떼라고 소나타와 똑같이 동일하게 트렁크에 레터링이 들어가면서 뒷모습을 만들어냈는데, 굉장히 논란이 많았던 이 Z 모양의 어, 테일 램프인데 이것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이고 불이 켜지면은 좀 더 고급스러워. 근데 아마 이게 지금 차들이 다 풀옵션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Z 모양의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뒤 테일 램프와 마찬가지로 여기 사 점식 헤드램프도 아마 풀옵션에만 들어가지 않는, 들어가는 옵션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전면에 보면요, 앞에 그릴, 육각 그릴이 그 뭐라 해야 되지? Cascading 그릴? 어, 그렇게 돼 있어서 하, 이게 설명을 드리기가 굉장히 어렵네. 근데 실제로 보니까 이뻐. 이쁜데 적응하려면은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헤드램프가 약간 그 부가티 치론? 치론 느낌의 사 점식 헤드램프인데, 이 방식은 요즘 안 쓰는 방식인데 아반떼 뉴 라이즈 아니에요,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버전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게 온라인상으로 굉장히 뭔가 좀 말들이 많았는데, 뭐 삼각제, 삼각대, 삼각자로 대고 그렸네, 아니면은 어 이거 그 디자인 한 사람이 디자인 하다 말았네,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확실히 이뻐. 이쁜데 고급스러운 거는 조금 거리가 있는, 하지만 이 본넷에 있는 캐릭터 라인부터 시작해갖고 이 그릴 중심으로 헤드램프, 이렇게 날렵한 헤드램프랑 그리고 하단에 있는 범퍼에 있는 그 화살 모양의 방향지시등까지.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한데, 이거 차들도 처음에 출시될 때만 조금 어색하고 좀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분명히 좀 익숙해져 가지고 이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보면은 아, 좀 번지네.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표현을 해놨네요. 생각보다 이뻐. 계속 보면 볼수록 보니까. 측면 보면요, 페이스리프트답게 측면에서는 큰 변화를 느낄 수 없어요. 아반떼 이전 모델이랑 동일하지만 이제 그 휠 모양이 굉장히 멋스럽게 바뀌었어요. 투톤이 적용이 되면서 이 진짜 요즘 현대기아차 그 휠 디자인은 와 진짜 이뻐 이뻐. 자, 이제 테일 램프에 이렇게 불이 들어왔는데 Z자 모양. 그냥 이거 딱 봤을 때, 에? 아니 아니 안 봐도 돼요. 딱 보면은 어, 기아 케이 세븐도 느낌이 나면서 케이 세븐보다는 얘 형인 소나타 뉴라이즈 느낌이 나긴 하는데, 하, 이게 얘는 직접 봐야 돼. 어, 내가 아무리 뭐라고 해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해도 직접 봐서 느껴봐야 돼. <laughs> 이게 진짜 원래 차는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봐야지 더 잘 알 수 있고 뭔가 더 느낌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얘는 제외인 것 같아. 얘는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 근데 또 보다 보니까 또 익숙한 느낌이 들어요. 어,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그 예상 렌더링 말고 이제 이제 판매되는 이제 그 디자인이 최종적으로 나왔을 때, 아, 이게 말들이 좀 굉장히 많았어요. 이게 삼각자 에디션이다, 아니면은 뉴라이즈 풀 체인지다, 이렇게 해갖고 말이 굉장히 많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되게 애매해요. 어. 이거는 사람이 보는 것마다, 사람마다 보는 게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아, 이거를 근데 뭐라 해야 되지? 굉장히 날렵하면서 뭉툭하면서 그래요. 어. 자, 이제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버전 실내에 이제 딱 앉았는데, 파격적으로 바뀐 외관과 마찬가지로 실내도 굉장한 많은 요소들이 바뀌었어요. 자, 일단 보여드리면은 이 스티어링 휠이 좀 이전 모델은 좀 뭉툭하고 좀 동글동글한 모습이었다면 얘는 좀 더 스포티하고 좀 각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날렵한 모양이고 좀 젊은 감각을 그대로 실내로 가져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운전을 하면서 가장 많이 보는 계기판은 이게, 이것도 굉장히 많은 신경을 썼어요. 좀 더 스포티하고 뭐랄까 좀 변화를 주기 위해서 많은 요소들을 좀 첨가를 했는데, 원 끝에 이렇게 점점점점이 이렇게 있음으로써 뭔가 날렵하면서 스포티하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을 해놨고, 여기 실내 센터 fascia도 좀 고급스럽게 많이 바뀌었어요. 알루미늄 같이 이렇게 은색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했고, 좀 더 세련되고 좀 젊은 감각을 많이 심어놨어. 이 디스플레이도 칠 인치에서 팔 인치로 업그레이드가 됐고, 이런 마감재 같은 것도 확실히 이제 준중형답지가 않고 진짜, 야, 어떻게 이렇게까지 발전을 하지? 소재도 그렇고 마감도 그렇고 굉장히 훌륭해요. 아반떼라고 생각하면은 좀 과분한 어, 그런 느낌의 좀 고급스러움과 좋은 소재들을 사용한 것 같은 느낌이 마구마구 듭니다 지금. 자, 그러면은 이따 오준이 형이 오면은 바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반떼가
예.
왜 이렇게 좋아졌냐?
되게 좋아졌지 않았어요?
가격 올랐어?
가격 천오백십일만 원이라 했었는데 아까 가격 가솔린이.
오. 근데 뭐 아반떼가 벌써 뭐 이렇게 자율주행도 들어가고 아반떼. 어?
오.
약 삼백 미터 앞 서울
오, 안 되는구나.
<laughs>
퇴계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 이게, 이게 녹색불이 켜져야 되는구나. 이게
실내, 실내에서 뭐 바뀐 거 아시겠어요?
실내? 인테리어?
예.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실내 바뀐 거? 여기 요, 요 송풍구? 요거?
예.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계기판이랑
어.
구간입니다.
여기 센터 fascia 전체 다.
아, 전체 다 바뀐 거야?
예, 전체 다 바뀌었어요.
어, 디자인 어땠었지, 아반떼? 기억이 안 나네, 구형이?
뭔가 되게 이게 더 작고 좀 촌스러웠어요.
어. 아, 그래?
<laughs>
스포츠에다가 놓고 한번 달려봐야겠어. 자, 빨간 삼각대를 만든 다음에 어. 아, 이게 뭔가 느낌이 애매하다. 무단 변속기로 주행을 하다 보니까 어, 수동 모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때는 일반 변속기의 느낌이 나는데 그냥 자동 모드에다 놓고 달릴 때는 재미가 확실히 좀 떨어지긴 하네요. 디알엘이 켜져 있으니까 이 부분이 어때? 연결되는 부분이 완전히 선명하게 연결이 되잖아.
훨씬 선명해요. 네네.
근데 헤드램프를 끄니까 이 연결성이 약해지잖아.
네.
빛으로 디자인을 연속시킨 거야.
아, 존재감을 딱 시동 켰을 때 존재감을
빛으로. 음. 음. 그러니까 빛도 디자인 요소 중에 하나로 포함을 시켜서 디자인을 한 거지.
포함을 시켜놓은 거지. 음, 그런 것까지 고려하면서 현대자동차가 자동차를 만들어요?
당연한, 야, 다, 이 디자이너들 장난 아니야.
아, 그래요? 참,
엄청난 천재들이 일하고 있어, 안에서.
하긴 저보다 똑똑한 사람이 하겠죠.
천재까지는 아니고 엄청난. 그리고 여기 이거 이거 이건 왜 튀어나와 있을까? 여기 삼각대에 이건 왜 튀어나와 있을까?
화살 모양을 주기 위해서?
어, 딱 봐봐. 생긴 걸 봐봐. 여기 공기저항, 공기를 위 두 칸, 아래 두 칸으로 나눠주기 위해서라는 생각이 안 들어?
에?
그런, 뭐 이건 내 생각이야.
<laughs> 아, 근데 그것도 일리가 있는데요?
<laughs> 일리 있지.
들어보니까.
어. 야, 근데 헤드램프가 부카티
칠원, 칠원.
음, 칠원 진짜 닮았다. 야, 어떻게 이렇게 파격적인 앞모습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칠원에서 영감을 받았어.
참 진짜 대단하다. 아니, 그동안 현대차에서 볼 수 없었던 디자인이라는 게 파격인 거야. 어, 갑자기 왜 이런 디자인을 했을까?
음,
왜? 잘못 먹었나? 왜 그럴까 과연 현대차가?
시도, 시도.
그치. 그럼 모험, 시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모험을 위해서.
도전정신.
있습니다.
형 추워요? <laughs> 아, 깜짝아, 형 추워요?
아니?
아휴.
아, 디자인이 다 바뀌었네, 실내가.
<laughs> 형 계기판 너무 이뻐요.
그치.
점선 따로로롱.
잠시 후 남춘천 톨게이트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일 차로입니다.
야, 나 졸리다.
좀 주무세요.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어, 도착 깨워, 알았지?
네, 저 혼자 떠들게요.
아, 앞모습 파격적이야. 아우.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시승회를 마쳤는데, 오늘 제가 탈 때는 날이 너무 어두워져 있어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아반떼 페이스리프트를 보여주는, 소개하는 영상, 이제 외관이나 실내 이렇게 소개하는 영상으로 봐주시고, 시승기로 조만간 다시 한번 더 깔끔하게, 아니 깔끔하게 <laughs> 시승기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좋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